네, 여러분들 오늘도 즐거운 시간 또 왔네요. 여러분들을 위한 어떤 즐거운 시간들. 오늘 햄버거를 한번 해볼까 그래. 오늘 햄버거를 특별하게 마요네즈까지 만들어버리는 햄버거. 소스를 아예 그냥 처음부터 만들자는 그런 느낌. 그렇다고 뭐 케첩까지 만든 건 아니고 마요네즈를 만들어봤어요. 마요네즈가 별건 없어 또. 그냥 계란하고 식초하고 오늘 좀 특별하게 마늘도 좀 넣었는데 이거 좀 이렇게 섞다가 마지막에 기름하고 이게 답니다. 뭐 마요네즈가 그렇게 특별한 건 아닌데 그 귀찮은 작업을 했다는 거에 박수 한번 쳐줘. 그렇지. 이런 또 기계가 필요해. 아니면 믹서로 하든지. 그리고 기름을 한꺼번에 넣으면 안 되고 뭐 알지? 마요네즈 만든 분 뭐 주부분도 있을 거야. 마요네즈 그렇게 뭐 어려운 건 아니고 그다음에 뭐 소금하고 후추 간하면 그게 마요네즈인 거야. 자기 특성에 맞게 기름 양하고 이런 거 조절하시고 이런 느낌을 하면 그게 뭐 마요네즈는 끝난 것이. 이 마요네즈를 갖다가 그 다음에 여기 넣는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마요네즈 한번 4스푼 정도 큰 스푼으로 넣었습니다. 그 다음에 좀 케첩이 오늘 좀 많았는데 케첩은 2스푼 크게. 그렇죠. 그 다음에 마스타드는 2스푼. 4대 2대 2대 1로. 그 다음에 1은 뭐냐면은 피클의 국물입니다. 이 레시피가 뭐 미국에 상당히 유명한 레시피인데 한번 해보고 싶었어. 누구를 위해서 그런 건 아니고 나를 위해서 한번 좀 코로나를 위해서. 그렇지. 좀 말이 좀 이상한가? 이거 좀 보니까 그냥 영상만 봐도 참 내가 이렇게 주절주절 하는 게 이게 맞는 건지라는 생각이 들어. 영상 봐도 이게 괜찮은데 뭐 들어갈 건 뻔하잖아. 나머지는 뭐 양상추 넣고 뭐 그냥 뭐 토마토 넣고 이런 느낌으로. 이번에 주말은 고기를 좀요, 이거를 실제로 이렇게 가는 느낌으로다가 이것도 레시피에 이제 있는 그 레시피인데 이렇게 갈아가지고 직접 너무 많이 갈면 좀 내가 좀 많이 갈았어. 원래는 이렇게 엉성하게 가는 게 중요한 레시피인데 엉성하게 갈지 않고 좀 많이 갈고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뭐 이런 여러분들 좀 하실 때 좀 이렇게 수정하시고 레시피 찾아보면 나올 겁니다. 중요한 레시피인데 수제버거 완전 아메리칸 스타일이에요. 이거는 완전히. 그렇지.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가지고 그 다음에 이 만 상태에서 우리가 또 튀김을 감자튀김 이것도 어제 또 준비한 이거 수제라고 또 야 이거 귀찮았어. 다시는 안 할 거야. 그 다음에 이 고기를 누르는 레시피라고. 이 고기에 다른 게 들어간 게 아니라 그냥 고기 그냥 생 고기입니다. 생 고기를 어설프게 동그랗게 해가지고 이렇게 눌러주는 느낌. 그 다음 물론 여기다 소금하고 후추 간은 바로 이제 굽기 직전에 뿌려줬었고. 그렇지. 이렇게 눌린 느낌. 아, 고기는 생명이죠. 우리 몸들은 다 고기로 되어 있는 것 같아. 그 다음에 고기 위에다가 이제 체다 치즈 올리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구운 장면은 없었지만 양파 구운 거를 올려가지고 치즈를 녹여주는 느낌으로다가. 그렇지. 그다음 빵도 살짝 구워야지. 구운 다음에 여기다가 또 버터를 살짝, 너무 많이 하면 또 느끼해요. 또 나이에 맞게끔. 그 다음에 양상추 올리고 토마토 올리고 아까 구웠던 고기랑 치즈랑 그거야. 거기다 소스, 만든 소스 있지. 이게 참 별미인데 이게 마요네즈 실제로 만들었다는 자체가 대단한 것입니다. 별건 아니지만.
한번 시식 한번 때려볼까 그러면? 맥주는 뭐 참 맥주는 뭐 필요하니까 이런 음식에는. 그렇지. American style은 맥주 필요해. Look up, look up, look up. 무슨 뜻일까? 위를 쳐다보라는 얘기인가? 아, 좋다. 이거 한번 해먹으면 밖에서 못 먹겠더라고. 이걸 내가 지금 한 세 번째 해보고 네 번째를 이렇게 촬영을 하는 것인데 한번 해먹어봐. 이거 지금 고기 쓸데없는 고기 대충 뭐 별거 없는 고기를 한 건데 한우로 한번 해보라고. 뒤질지도 몰라 아마. 어머니한테 한번 해주고 싶다 이런 거는 진짜로. 뭐 효도는 내가 아직 못 해봤지만 이런 걸로 한번 진하게 어머니한테 한번 해드리고 싶은 그런 요리였습니다 오늘. 별건 아니지만 마요네즈까지 한번 만들면은 더 깔끔한 느낌. 예, 마요네즈 만들 때 기름을 좋아하시는 기름을 하시는 게 좋아요. 좀 이렇게 좀 특별한 기름은 더 좀 풍미가 좋고. 아, 이 레시피가 뭐 공개가 돼 있을 거야. 이거 potato 진짜 막 어제 만드느라고 고생했다. 아, 맥주 한번 만들고. 하, 이거 수제버거 한번 완전 American style입니다 여러분들. American에서 좋아하지? 아, 이런 거 한번 해봐. 자빠질 거라 아마. 그냥 맛있어가지고 와이프한테 해주라는 거야. 아유 참 그냥 쳐 얻어먹지만 말고 look up 밑을 보지 말고 위로 봅시다. 위를 봅시다. 위를 보면 살아요. 아니 한국은 지금 코로나를 다 잡았다는 그런 소식, 기쁜 소식. 멋있다. 언제 일본은 코로나를 잡나. 아유 멀었어 멀었어. 수고하셨습니다. 사랑합니다 여러분들.